9월 30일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11장 4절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4절 제가 봉독합니다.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아멘. 교회가 항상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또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그리고 또 조심하고, 무엇이냐면 교회의 본질을 약화시키는 그런 일들이에요. 자, 교회가 무엇이죠? 교회의 본질. 교회는 어떠한 곳이고 또 교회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되는가? 이것을 자꾸 변질이 되고 진리에서 떠나게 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는 그 진실에서 자꾸 멀어져 가는, 아주 쉽게 말하면 교회가 교회답지 못한 그런 모습으로 변해가는 이것을 주의하고 경계하라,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거기에 사람만 있고 거기에 건물만 있고 거기에 조직만 남아있고 그러면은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신 세상의 소금, 세상의 빛, 이런 모든 역할들이 다 사라져버린 것이에요. 빛이 없으면 어두움이고 소금이 맛을 잃어버리면 쓸데없어서 그냥 갖다 버려버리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교회가 진리에서 자꾸 멀어져 가게 하는 그 무언가 방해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우리는 사탄 마귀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주의를 기울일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4절에 보니까 세 가지의 말이 종합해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다른 예수, 이렇게 보면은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 이런 말이 여기에 나오게 됩니다. 이것은 뭐냐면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고린도 교회 안에, 지금 고린도 교회 안에 뭐가 있냐면 다른 예수와 다른 영과 다른 복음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짓 교사, 즉 이단들이 여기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것이에요. 참 그 고린도 교회는 분쟁도 있고 여러 가지 죄도 많고 복잡한 교회인데 거기에 뭐까지 들어와 있냐면 이단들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바울이 그 소식을 들으면서 이러한 것들을 너희들이 조심해야 된다. 용납하지 말고 물리쳐야 된다. 지금 그런 얘기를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의 어떤 마음이 얼마나 착잡하겠습니까? 얼마나 이 교회를 세우면서 애를 쓰고 노력하고 온갖 고생하면서 교회를 세워갔는데 이제는 이단들까지 와서 설쳐대고 저들을 미혹해 하니 교회가 정말로 위기에 놓여 있다는 것이에요. 예수를 말하고 성령을 말하고 복음을 말해야 될 그 교회가 비슷한 예수가 아닌 다른 영과 다른 말씀을 지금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전파하게 되니까 교인들이 지금 이게 진짜인지 이게 진짜인지 지금 헷갈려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4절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어요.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자, 사탄이 어떻게 생겼을까요? 우리는 사탄 하면은 뿔이 달리고 아주 빨갛게 생기고 모습이 흉측하게 생기고 뭐 그런 모습을 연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 말씀해 보니까 광명의 천사, 밝은 천사와 같은 모습으로 가장하고 나타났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단이 무섭고 막 흉측하고 그러면 사람들이 도망가 버려요. 아우, 저기 사탄이다. 저기 마귀다. 이게 무서우니까 도망가니까 기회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사람들이 경계를 푸네요. 왜 그렇습니까? 천사와 같아요. 세상에 이런 사람 없어요. 세상에 이런 사람 어디 가서 찾아볼 수가 없는 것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천사로 가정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경계를 다 푸는 것이에요. 훌륭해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 진짜 같아 보이고. 여러분, 우리들이 느끼지 못하는 사탄의 정체, 마귀의 정체, 과연 우리 주위에는 없을까요? 우리 교회는 없을까요? 한번 우리가 이 문제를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 주위에, 또 내 삶 속에, 또 우리 교회 안에 없을까요? 요즘 마귀는 그렇게 뿔 달린 모습으로 또 어떤 무서운 모습으로 잡아먹어야지, 너를 죽여야지, 그리고 나타나지 않죠. 나도 모르게 정말 경계하지 않는 그런 사람의 모습으로, 아니면 어떤 때에는 어떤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스포츠를 통해서 사탄은 우리에게 접근해 오고 있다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어떤 그 문화들 열광하지 않습니까? 영화를 보면은 이것이 사탄이 심어놓은 그런 씨앗인지도 모르고 우리는 거기에 열광하고 좋아하고 박수치고 환영하고 그러는 것이에요. 가만히 보면은 사단의 사상이 거기에 있고 사단의 계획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것들도 많이 있다는 것이에요. 문화를 통해서 사람들은 문화에 어떤 동화되기가 쉽지 않습니까? 좋아하고 또 노래, 젊은이들이 폭발적으로 좋아하는 어떤 그런 팝, 이런 것들, 그 안에는 하나님을 부정하고 인정하지 않는 어떤 그런 사단의 계획들, 그런 것들이 다 숨어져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사 먹는 어떤 음식, 또 음료수, 또 물건, 이런 것들도요, 이단의 어떤 그런 회사, 기업들이 판매하는 것이니까 우리가 주의해서 살펴볼 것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가 모르는 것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그러한 물건들을 사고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접하게 되면은 그들을 우리가 지지하게 되고 그들의 덩치를 키워주는 꼴밖에 더 되겠습니까? 우리는 모르고 사단의 계획에 넘어갈 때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얼마나 많겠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주의해야죠. 여러분, 교회 안에도 오늘날에 어떤 이단들이 얼마나 많이 들어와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교회를 넘어뜨리고 교회를 어떻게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지 못하게, 그리고 교회를 어지럽게 분열하게, 그래서 교회가 쓰러지고 넘어지고 고통당하고, 여러분, 이런 교회들이 한두 교회가 아니에요.
주의해야 되지 않아요? 조심해야 되고, 아, 우리 교회는 문제 없어. 나는 문제 없어. 에? 아무것도 아니야. 지금까지 그런 일이 없어서. 여러분 그럴지 모르지만은 사단 마귀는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다 이것이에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느 순간, 그때 되면 우리는 이미 늦었을지도 모르는 그때에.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말 수많은 셀 수 없는 그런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접근하고 우리의 교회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이 사단의 세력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예요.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분별할 수 있도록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 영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되는 것이에요. 그냥 아무것도 분별하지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제대로 우리가 깨닫지도 못하고 이런 모습 속에 우리는 질 수밖에 없어요, 사단에게. 그런데 우리가 성령님을 통해서 이 영을 분별할 수 있고 내가 깨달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간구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깨어 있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는 넘어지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이 사단의 세력은 그렇게 약한 존재가 아니에요. 엄청나게 세고 강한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존재가 하나님에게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이에요. 나는 이길 수 없지만은 내가 믿는 그 주님의 도우시면은 능히 물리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가면서 오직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내가 살아가야 되는 그런 때에 자칫 잘못해서 우리가 다른 진리, 다른 복음, 다른 영을 받아들일까 우리가 두렵지 않습니까? 늘 깨어서 성령님의 도우심에 따라서 오늘도 내일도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찬양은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빛이 없어도 환하게 다가오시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음성이 없어도 똑똑히 들려주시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당신이 있음으로 나는 있고 당신의 노래가 머물므로 나는 부를 수 있어요. 주여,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나는 없어도 당신이 곁에 계시면 나는 언제나 있습니다. 나는 있어도 당신이 곁에 없으면 나는 언제나 없습니다. 당신이 있음으로 나는 있고 당신의 노래가 머물므로 나는 부를 수 있어요. 주여, 꽃으로 향기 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앞에 있는 기도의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를 출발하게 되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우리의 인생, 철저히 하나님 때문에 살아가고 있음을 늘 느끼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목자 되시는 주님의 음성만 듣고 쫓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은 교회를 무너뜨리고 나를 넘어뜨리고 죽이려 하는 음성과 세력과 그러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오직 주님 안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나를 보호하여 주시고 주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 안에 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지켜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옵소서. 악한 사단의 마귀의 그 어떤 세력에 우리를 지켜주실 줄로 믿사옵나이다. 저들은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면서 온갖 유혹을 하면서 우리를 주님과 멀어지게 만들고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고 우리의 진리를 망가뜨리려고 하는데 하나님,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영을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승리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미약하고 연약하지만은 주님은 강하시오니, 주님은 강하시오니 오직 주님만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힘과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갈 수 있는 오늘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들의 직장, 사업 그리고 저들의 가정도 지켜 주시옵소서. 늘 영육간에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강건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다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